자, pelvic 교정도 제가 이것저것 좀 많이 시도를 해봤는데요. 그냥 가장 편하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옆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환자의 발은 약간 바깥으로 좀 빼서 바깥으로 빠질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자, 환자 바닥 쪽에 있는 손으로 여기 반대편 겨드랑이 쪽에 들어가서 컨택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남아있는 손은 여기 컨택이 아니라 그냥 여기 가볍게 가서 이렇게 그냥 붙이고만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끼는 게 아니에요. 붙이고만 있을 겁니다. 자, 먼저 바닥 쪽에 있는 어깨를 최대한 앞쪽으로 끌어내서 컨택하세요. 하고 이거는 밑에 가볍게 이렇게 대줍니다. 그래서 자, 이 손으로 이 환자분의 왼쪽 어깨 쪽으로 살짝 밀어서 고정해 줄 거고요. 이렇게 되면 상체는 잠기겠죠. 이 상태에서 치료사 허벅지가 환자분의 여기 허벅지 위에 살짝 이렇게 얹을 거예요. 얹어서 이렇게 끌고 올 겁니다. 바닥 쪽으로 끌고 오고 치료사 전완으로 환자의 pelvic 쪽에 대고 같이 끌고 올 거거든요. 끌고 오셔서 이렇게 thrust 해주면 됩니다. 힙을 flexion, adduction 조금 시켜주면서 이렇게 끌고 내려가서 교정할 거거든요. 그래서 대고 힘 빼보시고 들이마시고 자, 후 이렇게 교정하시면 됩니다. 네.